두둥. 오늘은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만화 중에 한 개인데 오늘 소개할 거는 효테이의 얼음 왕자 아토베 케이고입니다. 간지나죠? 이건 이제 신테니스 왕자에서 나왔던 제품이고, 재팬 얼음을 쨍쨍쨍 나에게 너의 사각이 모두 보인다.
俺には見える。
꿰뚫고 있는 아토베 케이고. 라켓도 이렇게 있어요. 꽤 크죠? 제법 큽니다. 제 엄지손가락만 하고 시계에 다이얼만 하네요. 꽤 큽니다. 겉터들 걸려있는 거 다 보여주고요. 겉터도 보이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 이렇게 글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잡아줄래? 안 잡을 거가? 채도 안 잡고 게임하나 이거. 이렇게 세워놓자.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신테니스의 왕자 나왔던 저게 이제 U-17인가 갔던 건데 그 모습이 있습니다. 시리즈는 나왔을 텐데 뭐 아토베 케이고만 어떻게 들어왔네요. 바닥에 얼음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 연질 캡슐, 연질로 되어 있고요. 명함 이렇게 제품의 뭔지 대충 보니까 2013년에 반포레스토에서 나왔던 제품이더라고요. 제품은 제가 상세 정보는 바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토베 케이고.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이바이.